안녕하세요. 저는 동패고등학교 3학년 김소리입니다. 저는 2021년 2월부터 ABC 승무원 학원에서 입시를 준비해왔습니다. 중학교 3학년 때 학교에 전직 승무원분이 오셔서 기내방송 읽기, 음료 서비스 등을 체험하며 승무원이라는 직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여러 학원을 알아보던 중 ABC 승무원 학원에서는 소수 정예로 수업이 진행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모의 면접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. 여러 친구들과 모의 면접을 보며 면접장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고 선생님들의 구체적인 피드백으로 많은 도움을 얻었었습니다. 입시를 준비하다 보면 많이 지치고 힘들 수도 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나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처음에 연성대학교에 합격할 줄 몰랐는데 합격했다는 것을 보고 합격 조회를 몇 번이고 재확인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ABC 승무원학원 선생님들의 많은 도움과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 ABC 승무원학원 화이팅! <laughs>